안녕하세요. 어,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치 문제로 인해서, 경제 문제로 인해서 미친 듯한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지금 어, 힘들어하고 계시는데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원전 얘기예요. 원전 얘기를 많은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원전이 터지면 우리 인생은 그냥 그 자리 끝이에요. 인류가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 안전 불감증이에요. 제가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원전이 터졌을 때 삼월 십구일 그때 제가 한번 올려드렸었어요. 아주 오래전에. 삼월 십구일 토요일, 일본의 일요일이었죠. 아, 토요일이었죠. 그때 어, 처녀 자리에 last degree 이십칠 도 각도예요. 이십칠 도 각도도 안 좋은 각도예요. Full moon이 Virgo에서 벌어졌어요. 만월이. 그때 태양은 Pisces 물고기 자리에 역시 last degree 이십칠 도 팔 도 각도였어요. 천왕성 역시 산 양자리에 영 도 각도로 들어가 있었어요. 그리고 태양과 천왕성이 완전히 그냥 parallel 같이 나란히 선 거예요. 그 점성학으로 보면 그런 하, 하늘에서는 행성들이 그런 위치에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태양과 달이 이 마주보고 있는 달들이 nodal axis, nodal axis와 T-square를 정확하게 T-square가 된 거예요. T-square가 되고 명왕성은 목성, 천왕성과 아주 타이트한, 타이트한 구십 도 각도가 됐어요. 유라너스는 유레니엄이에요. 플루토 역시 플루토니움이에요. 다 방사능을 얘기하는 것들이에요. 원전을 얘기하고. 거기다가 또 하나가 또 있었어요. 뭐냐면 nodal axis, 그러니까 node 축이 Galactic Center 굉장히 가까이 나란히 있는 거예요. 나란히 섰어요. 제가 Galactic Center를 얘기를 많이 했죠, 요새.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행성들의 위치도 불안해요. 천왕성이 굉장히 강해요. 명왕성도 굉장히 강해요. 강하다는 것은 명왕성은 명왕성이지만 있는 자리가 Capricorn 자리예요. 유라너스는 황소 자리에 들어가 있어요.
처녀 자리는 사실은 건강을 뜻하는 자리예요. 건강을 뜻하는 자리지만 처녀 자리의 반대쪽에 있는 행성이 Neptune이죠. 그래서 같이 영향을 같이 받아요. Neptune은 항상 보면 많은 사람들이 죽을 때 Neptune이 영향을 받는 거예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그때. 그리고 후쿠시마는 거의 살 수가 없는 동네로 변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다음 날 어, 추분과 그 equi, 어, spring equinox와 태양이 천왕성과 conjunct, conjunction이 돼요. 만나요. 항상 이 equinox는 강해요. 강하고 천왕성이 산 양자리에 들어갔다는 것은 Aries는 ruler가 Mars예요. 화성이에요. 그래서 천왕성과 화성이 만났다는 것은 두 개의 전투를 뜻하는, 뭔가 큰 일을 저지르고 싶다 하는 그런 행성들이 둘이 만난 거예요. 그것도 산 양자리에서. 산 양자리에서 영도각도, 제가 영도각도를 말할 때는 항상 cardinal sign의 영도로 들어갈 때는 world axis라 그래서 세계 전부에 영향을 끼치는 일이 벌어진다 그랬어요. Cardinal sign이잖아요, Aries도. 그리고 바로 그때 천왕성이 삼월 십일일 날 어, 산양자리를 지나가고 있을 때 어마어마한 지진이 났고 쓰나미가 벌어진 거예요. 이 쓰나미는, 이 지진은 온 세계에, 온 세계에 다 영향을 끼쳤어요. 왜냐하면 그 물결이 방사능을 담은 그 물이 건너서 건너서 이 년 뒤에 Northwest of Washington State, 워싱턴주나 오리건주나 이 엘에이 쪽 그쪽 서쪽 해안, 해안으로 다 쓰레기가 몰려왔어요. 온 세계를 다 휩쓸은 거예요. 체르노빌에서 러시아에서 그런 일이 있었을 때도 지구를 반바퀴 돌아서 왔어요. 그리고 지금 일본은 생쇼를 하고 있어요. 실험을 한 물고기들을 길렀다고 방사능 물을 먹고 자란 물고기들이라고 멀쩡한 고기들을 막 내보이면서 내년에 방사능 오염수를 내보내기 위한 준비를 착착 하고 있어요.
천왕성이 산 양자리로 들어, Friday에 사실은 들어가기 시작했거든요. 이것은 천왕성은 항상 surprises, 깜짝 놀라는 거예요. 제가 그랬죠. 깜짝 놀라는 거라고. 화성도 그런 영향력이 있지만 조금 작은 스케일이에요. 그런데 화성과 천왕성은 같은 비슷한 에너지예요. 천왕성이 더 커요. 화성은 육백팔십칠 일, 그러니까 이 년 정도 걸려요. 이 년. 그리고 토성이 이십구 년이죠. 화성은 이 년 정도 걸리니까 빨리 돌아요. 굉장히 빨리 돌아요. 그래서 사건 사고들은 나지만 천왕성과 만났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역사의 어떤 영원히 변치 않는 데미지를 남긴 거예요. 결국은 온 세계를, 온 세계의 경제와 온 세계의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킨 거예요. 그 후쿠시마 사건 때 보면 유령들도 굉장히 많이 보인다 그래요. 그 죽은 그, 그 다음부터 사람들이 너무 갑작스럽게 죽었기 때문에 아마 떠나지를 못하고 있을 수도 있겠죠. 너무 신기한 게 우주에서 이런, 이런 일이 벌어지게끔 행성들이 포메이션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어, 그런 형태로 우리에게 운명의 그림자가 다가오고 있는데 이거는 인재예요. 어떻게 생각하면. 물론 다른 일로, 일로라도 벌어질 수가 있었겠죠. 예를 들면 행성이 날아와서 쾅 하고 부딪힌다든지. 또 팬데믹도 중국에서 그렇게 벌어지지 않았으면 또 다른 형태로 다른 어떤 무언가가 생겨서 온 세계를 삼 년간 묶어놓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원전에 대한 이 무서움이 너무 없어요, 사람들이. 왜냐하면 그것이 주는 편안함이 너무 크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불타는 설설 끓는 가마솥 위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Full moon이 어, Virgo하고 Pisces 그 안에서 벌어지는 동안 어, 천왕성은 산 양자리에서 있었던 거예요. 이 Pisces는 Neptune이 다스리는 자리예요.
지진이 큰 지진이 날 때는 항상 Neptune과 Cancer 이런 행성들이 좀 항상 껴드는 것 같아요. Aries 물론 cardinal sign도 어, 껴있지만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world axis에 어떤 큰 행성이 선다는 것은 세계 모두에게 영향을 끼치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큰 지진이 있었죠. 그거는 헤이티. 헤이티에서 났던 이천십 년 일월 십이일 날 벌어졌던 이십만 명을 죽였어요. 그 지진은 지금 시월 달, 아니 시월 달, 십일월 달하고 비슷한 상황이에요. 그때 lunar eclipse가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이천구 년도에 벌어졌고 solar eclipse가 이천십 년 일월 십오일 날 벌어졌어요. 항상 eclipse라는 것은 지구와 달과 굉장히 가까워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헤이티 지진 때랑 지금하고 비슷해요. 역시 우리도 solar eclipse가 있고 lunar eclipse가 따라오죠. 십일월 달에. 개기월식, 개기일식 이때는 이 나라의 상승자리는 Taurus에 들어가 있었고 황소자리, 그리고 descendant는 Scorpio 자리예요. Medium이라 midheaven이나 이 medium coeli라고도 하고 midheaven이라고도 불러요. 이거는 무슨 뭘 뜻하냐면 내 차트에서 내가 태어났던 생일 그 행성 위치를 보는 자리에서 열두 시 자리에 있는 것을 말해요. 열두 시의 자리에 어떤 행성이 있는가. 바로 열두 시 자리에. 이것이 바로 나의 이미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 하는 그 이미지를 뜻하는 그런 뜻을 말하는 자리가 midheaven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전문적인 직업이라든지 또 social standing, 뭐 public persona 이런 걸 다 말하는 게 medium coeli라 그래요. Midheaven, 죄송합니다. Midheaven. 그때는 태양이 여덟 번째 집에 들어가 있었어요. 여덟 번째 집은 Scorpio 자리죠. Scorpio 자리고 이 Scorpio 자리가 화성과 화성이 그 자리에 들어가 있어요. Conjunction 했어요. 화성은 제가 말씀드리듯이 항상 destruction and fires. 여덟 번째 자리는 death and rebirth예요. 명왕성이 어, 담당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명왕성이 뜻하는 뜻은 죽음과 새로운 탄생. 그런데 태양이 여덟 번째 집에 들어가 있을 뿐만 아니라 천왕성과 역시 만났어요.
완벽하게 만나진 않았지만 굉장히 가까웠어요. 천왕성과 유레니엄이죠, 역시. 만약에 태양과 태양이 여덟 번째 집에 들어가 있는데 이 태양과 천왕성이 아주 가깝게 conjunction 했다면, 만났다면 그 피해는 상상을 초월했을 거예요. 그냥 가까이 가기만 살짝 했는데 이십만 명이 죽었어요. 그러면 정확하게 만약에 태양과 유라너스가 딱 conjunction to the degree 하고 만났으면 상상을 할 수가 없어요. 정말 무서운, 생각할 수도 없는 무서운 일이 났겠죠. 천왕성은 늘 지진과 관련이 많아요. 왜냐하면 shocks and surprises를 뜻하는 게 유라너스예요. 그리고 revolutionary, evolutionary, 혁명적이에요. 그래서 천왕성이 뜻하는 것은 뭐 지진도 될 수가 있고 정치적인 지진이 일어날 수도 있고 사회적으로 어떤 지진이 날 수도 있고 다 말하지만 지금 황소 자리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지진이 또 어떤 큰 지진이 날 확률이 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어떤 지진이 또 날 수도 있고 같이 날 수 있어요. 굉장히 예기치 못했던 그런 변화를 가져다주는 행성이 천왕성인 거예요, 항상. 그리고 신기한 게 Neptune, 해왕성이 고대 시대에는 여덟 번째 집을 관장하는 행성이었어요. 지금은 명왕성으로 바뀌었지만 고대 시대에는 해왕성이 관장을 했던 자리가 여덟 번째 집이에요. 여덟 번째 집은 그냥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다 outer planet들이 담당하는 자리인 거예요. 그리고 역시 목성이 명왕성과 정확하게 구십 도 각도였어요. 플루토는 플루토니움이라 그랬죠. 유라너스는 유레니엄이에요. 둘 다 방사능을 얘기하는 거예요. 목성이 그 일월 사일, 이천십일 년 일월 사일 어, 개기 일식, 개기 일식의 그 점에 굉장히 가까이 와 있었어요. 그러니까 커진 거예요. 토성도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어, 오랫동안 걸리는 힘든 그런 피해가 온 거예요. 어, 일본의 지진에서는 목성이 십이월 이십일일 날, 그러니까 한 삼 개월 전쯤이죠. 삼 개월 전쯤에 월식이 있었어요. 개기 일식이. 일월 사일 이천십일 일 날 Transiting Pluto, 그러니까 Pluto 태어났을 때 Pluto 자리 말고 이제 쭉 움직인 Pluto가 일본의 목성과 굉장히 가깝게 만나 있었어요. 그리고 square로 목성을 구십 도 각도로 만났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Pluto는 항상 top down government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정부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해결해야 될 문제가 생기고 그걸 크게 만들었죠. Jupiter는 확대를 하는 거예요. Uranus가 lunar eclipse point에 개기 월식 자리에 십이월 이십일일 날 딱 자리를 했어요. 그리고 Transiting Venus 금성이 명왕성과 Transiting Pluto와 아주 타이트하게 구십 도 각도가 됐어요. 이런 걸 보고 과거로 돌아가서 보고 astrologer들이 미래를 추정을 해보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Transiting Saturn 그 행성이 Natal Uranus 천왕성이 있던 그 자리에 토성이 지나가고 있었, 있었어요. 거기서 만난 거예요. 그때 사람들이 그 인터뷰를 해보니까 굉장히 우울했대요. 느낌이 우울하고 울적, 울적하고 우울증도 막 생기고 그랬었대요. 그러니까 벌써 뇌에서 그 주파를, 주파수를 받는 거예요, 사람들이. 지구에 가까이 어떤 중력이 땡기고 하니까 느끼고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이거는 미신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좀 증거가 좀 보이는 거죠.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사람의 몸이 육십, 칠십 퍼센트 물로 되어 있으니까 영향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지진이 나기 전서부터 사람이 이렇게 느꼈대요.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좀 그 pessimism, 그걸 뭐라 그러죠? Optimism 말고 pessimism. 그러니까 부정적인, 굉장히 부정적인 그런 느낌들이 많이 들었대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그렇잖아요. 온 세계가 그렇잖아요.
그리고 어, Neptune. Neptune은 항상 spiritual planet이에요. 그래서 역경, 역경을 뜻하는 자리이기도 해요. 어, 그때 그 행성이 첫 번째 집에 아주 오랫동안 머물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 영향력이 아주 오래 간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지금 십 년이 지났는데도 후쿠시마의 부작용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더 커지고 있어요. 원전을 여러분들은 엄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여기까지 후쿠시마 원전과 어, 우리가 어, 미래를 잘 견뎌갈 수 있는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